안녕하세요. 맘스살롱 맘입니다. 오늘은 단추 포인트 원피스 만들기 두 번째 시간으로 봉제하기 전에 해야 할 준비 과정을 해보겠습니다. 준비 과정 중에는 입술 단추구멍 만드는 방법을 중점적으로 해보고 심지 작업을 하는 그런 과정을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먼저 앞판과 뒷판의 스커트의 중심 부분을 바느질을 해서 가름솔 다림질을 하고 오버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몸판의 어깨선과 옆 사이드 심을 봉제를 합니다. 본래 앞판 스커트는 골선 재단인데 저는 폭이 좀 좁은 옷감이라서 두 폭으로 나누어서 중심을 연결을 했습니다. 먼저 어깨선을 박음질을 합니다. 어깨선 박음질 후에는 옆선을 박음질합니다. 스커트의 중심 봉제 과정은 생략했습니다. 뒤스커트의 중심을 봉제할 때는 지퍼선은 남겨놓고 밑쪽으로 봉제를 합니다. 봉제 후에는 재봉한 곳은 모두 가름솔 다림질입니다. 심지 부착 과정입니다. 카라에는 심지를 모두 다림질을 해서 부착을 합니다. 심지를 안쪽에서 한번 눌러서 다리고 뒤집어서 겉면에서는 밀어가면서 다림질을 해도 됩니다. 심지를 부착한 후에는 카라의 패턴을 가지고 다시 한번 패턴을 그려놓습니다. 카라의 패턴을 대고 다시 한번 그리는 이유는 양쪽 다 카라가 짝짝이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정확한 카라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밑작업입니다. 안단에 심지를 부착해 보겠습니다. 안단에 심지를 부착할 때는 다리미로 바로 다려서 심지를 부착하는 것이 아닙니다. 심지를 재단할 때 안단의 그 크기만큼 똑같은 크기로 재단을 합니다.
안단과 심지의 겉과 겉을 마주보게 해서 핀으로 고정합니다. 그리고 패턴을 다시 한번 대고 그림을 그려서 안단의 모양을 그려놓습니다. 앞 안단과 뒤 안단 모두 심지와 안단의 겉과 겉을 마주대고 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그리고 시접선을 따라서 표시한 곳을 봉제를 합니다. 안단과 심지를 박음질, 박음질을 끝냈습니다. 이것을 이렇게 뒤집습니다. 앞안단, 뒤안단 모두 뒤집어서 사용합니다. 이제 안단에 심지를 부착하는 과정입니다. 가장자리를 따라서 먼저 시접을, 시접선을 따라서 다림질을 합니다. 그런 다음 접어서 옷감의 안단의 겉면에서 옷감 쪽에서 다리미로 시접선을 따라서 이렇게 다리미로 다림질을 하면서 심지를 안단에 부착합니다. 뒤 안단의 심지도 같은 방법으로 부착을 합니다. 가로 세로 오 센티미터의 심지와 단추구멍 만들 감을 만들어서 부착, 부착을 한 후에 오버록을 해놓습니다. 그리고 밑쪽에서 오 센티미터 올라간 지점, 중심에서 오 센티미터 나간 지점, 여기, 여기가 단추 구멍의 위치입니다. 먼저 옷감의 안쪽 면에 심지를 부착해 줍니다. 가로 세로 오 센티미터의 심지 두 장 필요합니다. 옷감의 겉면에서 단추 위치를 확인을 합니다. 확인을 한 후에 단추감을 올려놓고 단추의 크기를 표시를 해줍니다. 이때 표시할 때는 심지가 부착되어 있는 안쪽 면이 하늘을 보게 해서, 즉 겉과 겉이 마주보도록 옷감과 단추감이 겉과 겉이 마주보도록 놓고 핀으로 고정을 해서 위치를 고정합니다.
이때 단추구멍을 중심을 먼저 그립니다. 중심을 먼저 그린 후에 양쪽 위아래로 영 점 오 센티미터씩 더 표시를 해서 그려놓습니다. 여기 영 점 오 센티미터 표시한 이곳 아래와 위쪽을 십일자로 박음질을 합니다. 아까 표시했던 영 점 오 센티미터 나갔던 아래와 위쪽을 십일자로 박음질을 합니다. 다른 쪽도 마찬가지로 십일자로 박음질을 합니다. 십일자로 바느질한 가운데 중심 부분을 Y자 모양으로 째줍니다. Y자로 짠 그 사이로 단추감을 모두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옷감의 안쪽 면에서 이렇게 단추 입술을 만들어줍니다. 다른 쪽의 단추구멍도 Y자로 짠 다음에 같은 방법으로 단추구멍을 만들어 놓습니다. 다림질을 해서 단추 구멍의 모양을 자리를 잡도록 다림질을 해줍니다. 단추구멍 옆쪽에 보면 삼각형 모양의 아까 Y자로 짠 모양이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를 고정시키는 바느질을, 손바느질을 하겠습니다. 삼각형의 이 부분을 고정 스티치를 한 후에는 나머지 그 단추구멍이 보이는 곳, 이곳을 공그르기로 마무리를 해서 핸드 스티치로 끝냈습니다. 단추 포인트 원피스 만들기 두 번째 시간 준비 과정과 입술 단추구멍 만드는 방법을 모두 끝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봉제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맘스살롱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Mom's Salon video.